반갑다. <clears throat> 자, 남녀가 대화가 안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여자는 감정을 상대로부터 입력받아서 해석한 후 감정으로 표현한다. 즉, 감정을, 상대의 감정을 상대로부터 이렇게 전달받아 자기가 해석해서 감정으로 표현한다. 남자는 감정이 아닌 이성, 사실을 상대로부터 입력받아서 그걸 해석한 후 이성으로 표현한다. 고로 여자와 남자가 대화를 할 때는 여자는 사실을 말해야 되고, 물론 100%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가능하면 사실로 표현하려는 연습을 해야 하고, 특히 남자와 심각한 대화를 할 때는 특히 그렇게 사실로 표현하려고 해라. 그래야 말귀를 알아듣는다. 자, 말귀를 알아듣는다 말은 그것을 상대가 원한다는 것이다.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이 되려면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이다. 자, 반대로 남자는 감정으로 표현하려고 노력해야 된다. 특히 여자와 심각한 대화를 할 때는 특히 감정으로 표현하려고 애써야 한다. 바로 이게 연애의 기본 정석 중에 정석이다. 알겠느냐? 더 많은 걸 잘해주려고 선물을 해주고 뭐 지랄지랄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이런 기본에 충실하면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 좀 소홀하고 잘 못해도 괜찮다. 알겠느냐, 이 새끼들아. 오늘 밤, 오늘 2019년 1월 5일 토요일 오늘 밤 11시에 연애대장 라이브 잡담 라이브를 첫 방송할 것이다. 월요일 밤 10시에는 연애, 결혼, 부부생활에 대한 라이브를 즉문즉답을 하지만 토요일은 10시 또는 11시에 할 것이야. 잡담 라이브. 정확한 시간은 내가 다음 주에 공지할 거야. 일단 오늘 첫 방송은 밤 11시에 하니까 모두 참석하거라. 자, 그만하자. 그리고 내가 카페 개설했다. 유튜브와 카톡, 메일과 내 이런 걸로 사연 보내지 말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곳에 해라. 내가 48시간 내에 정성스럽게 답변해서 줄 거니까. 아직도 카톡과 뭐 이렇게 기타 방법으로 나한테 사연 보내는데 내 답변 안 한다. 나 못한다 이제. 산발적으로 보내면 내가 못한다. 정신이 없었어. 자, 카페 활용해라. 자, 고마자. 나중에 보자. 기 들어와라.